송영이 뭐 <clears throat> 라즈베리 파이 뭐 그걸로 뭐 4차 산업 뭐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사업을 해보자 하던데 마음이 안 맞을 것 같더라. 너무 사람이 좀 조금 비정상이라. 물론 뭐 나도 약간 고집불통에 사람 대하는 게 좀 그렇지만 그것도 웬만하지 않더라고. 이게 같이 한다는 게 참 어려워. 그만한 포용력이 있어야 되고 인간관계란 게. 그래서 짐 싸들고 갔어. <laughs> 가고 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 아유 이게 이제 앞으로 내 노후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. 노후 준비가 문제더라고. 그래 생각이 떠오르는 게 어차피 10월까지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때 동안까지 이렇게 현상 유지하면서 공인중개사 시험이나 한번 공부해보자. 근데 뭐 그렇게 하면 전에 동창회 갔더니 내가 공인중개사 시험만 치가 합격하면 내 인생 봐주겠다 하는 여자 동기가 하나 있었어. 밥 먹고 살게 해줬다고. 근데 나는 시험 공부가 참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 머리가 생각이 관념의 감옥 속에 빠져가지고 항상 이 생각 저 생각, 내가 인생살이를 어떻게 할 건가, 어떻게 사는 게 바람직한 진짜 참 인생의 매뉴얼인가, 뭐 이런 것, 이딴 거 답도 안 나오는 관념적인 생각을 한다고 실제로 머리가 막 그쪽으로 계속 돌기 때문에 현실적인 시험 공부 같은 거는 못해. 전에도 고시 공부도 해봤고 뭐 노무사 공부도 해봤고 전기공 자격증 따려고 공부해봤는데 그놈은 공부하면서 인생 공부를 인생에 대해서 대비해가지고 막 그런 식으로 머리가 자꾸 돌아가니까 생각이 많다는 거지. 근데 요즘 생각해보니까 그래. 밤에 잘 때도 생각을 버리고 무심해야지 밤 잠이 잘 오고 생각이 없어야 돼. 또 밖에서 일하는 낮에도 무슨 일을 하려면 마음을 비우고 무심해야 돼. 관념의 감옥에 빠져가지고는 아무것도 안 된다고. 잠도 안 오고 낮에 일도 못 하는 거야. 내가 왜 관념의 감옥에 빠졌냐? 이 인생을 내가 해석을 못하니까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자꾸 생각하는데, 최근에 어제 <clears throat> 아래 산악회 같이 동참해서 저 남해 바닷가로 가가 앉아 생각해 봤는데 역시 무심한 게 낫겠다. 자꾸 무심한 걸 배워야지, 마음을 비우고 살아야지. 이 생각 저 생각 복잡한 생각 해봐야 내가 인생을 해석하지도 못하고 그 해석한 걸 다른 사람들한테 증명하지도 못하고. 최근에 생각한 건 그래. 유럽의 로마가 망하면서 고트족이니 뭐 반달족이니 뭐 색슨족이니 뭐 람보르트족이니 뭐 이런 족들이 막 게르만 민족들이 침입해서 땅을 뺏고 있던 사람 죽이고 하는 그게 세상인 걸 감아보니까, 그러니까 김정은이 욕할 게 못 될 것 같아. 이 잔인한 세상이야 이게. 더구나 거기서 믿었던 게 기독교라는 게 말이 참 무서운 게, 기독교 제일 처음에는 오딘을 믿는 그런 저 게르만족이 뭐 우상숭배하는 그런 종교를 믿다가 기독교로 개종하면서 또 서로 싸우면서 또 기독교 간에 또 싸우고 말이야. 기독교의 신은 평화의 신인가? 내가 볼 땐 그런 차이인 것 같아. 누가 힘이 있냐, 누가 전쟁에서 이기냐, 이거를 위해서 신이 나온 거야. 그러니 내가 이놈의 세상을 해석하지 못하고 마음을 비우는 게 최선이다. 내가 뭐 굳이 지금 와서 이 세상의 전쟁에서 내가 이기겠다는 생각 전혀 없고, 아마 내 깜냥으로는 남의 거 뺏지도 못하고 살겠지만, 앞으로도 가난하게 살겠지만, 그래도 마음 편하게 모든 걸 잊어버리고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자. 그런 실질적인 뭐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겠다 그러면 그 공부를 해야 되는데 마음속에 딴 게 자꾸 생각이 나니 그래도 답도 안 나오는 걸 말이야. 공인중개사 공부를 해보니 그게 참 실질적으로 이게 공부를 했어야 될 공부라. 땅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니까, 재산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니까. 그런 실질적인 공부를 안 해놓고 이 세상에 대한 지식도 제대로 없으면서 어떻게 세상을 판단하고 해석하려고 했는 건지 참.